나오면 어때요?
근데 여기서 찍기가 너무 힘들어. 너무 여기가. 아, 아. 근데 여기서 찍으면 또 등 뒤에밖에 안 보여. 하나 어디 있어? 어, 어디? 아, 하나 없어. 없어. 징그러워.
어? 내거 들어오라고?
어,
우와. 완전 멸치 떼인데?
몇 개야?
엄청 많네. 일- 못 세겠어. 일단 빨리 들고 나가봐야 될 것 같아. 아, 이걸 어떻게 빼지?
어, 징그러.
야, 여기도 있어. 여기, 여기도 있어.
우와! 흑염룡이다! 아, 진짜 너무 많은데?
좀.
저긴 두 마리. 이건 미꾸라지 아니야?
뭐?
죽었어?
아니? 어, 어씨, 멸치. 야, 멸치 움직이지 마, 살려줄게.
오, 쉣.
야, 너,
손으로 해, 손으로.
그 손으로 해.
고래 안 죽었겠지? <laughs>
아, 겁나 꿈틀꿈틀거려.
먹을래?
아,
튀겨줄까?
아니?
왜?
괜찮아.
안 먹어?
응.
왜? 먹어.
응.
아, 튀겨준다니까?
아니, 괜찮아.
나 진짜 맛있게 튀겨줄게.
아니, 아니.
어?
아, 여기 봐봐.
어, 하나 더 있다.
이게 짱이네, 통발이.
여기다, 여기다 하나 더 있어. 아, 됐다.
이 통발이 짱이야.
아, 아. 자, 이제 세워봐. 끝.
징그러워.
이거, 이거 멸치처럼 해먹을까? 야, 씨! 너, 야!
<laughs>
가져가 키울래?
너, 너, 그 민규 선물로 이거.
아니, 괜찮아.
왜?
어, 이거 진짜 거의. 근데 이거 무슨, 혹이 무슨 종류인지도 모르겠는데?
그냥 피렘이 아니야?
아, 이거 한번 자세히 봐볼까? 이게 뭔 종이지? 어, 이게 무슨 종이지?
흑염룡 아니야?
아, 맞는 것 같아. 아, 그럼 이제 풀어주자.
응, 봐봐.
네가 풀어줘라.
아!
여기 있잖아?
응. 풀 가는 것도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잠깐, 같이 가.
그리고 이제 흑염룡 안녕 하잖아. 흑염룡 안녕.
너가 해.
너가 해. 같이 할까?
빨리. 난 여자 목소리야, 나.
응. 흑염룡 안녕. 잘 가.
괴어 대탐험 성공! 그래, 너도 성공해야지.
성공!
성공!